자, 오늘은 베드로후서 3장 1절로 7절 말씀을 가지고 다가오는 심판과 멸망의 날이라는 제목으로 세 가지를 살펴보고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주께서 명하신 것을 기억합시다. 우리 1절, 2절 함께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아멘. 베드로 사도는 본 서신의 수신자를 아가페토이, 즉 사랑하는 자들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헬라어에는 사랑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단어가 4개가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을 나타내는 아가페, 그리고 조건적이며 친구 간의 우정을 나타내는 필리아, 그리고 부부나 또 형제 간의 끈끈한 사랑인 스톨게, 그리고 낭만적이고 또 감성적인 사랑을 나타내는 에로스입니다. 여기서 아가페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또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친근히 부르실 때에 아가페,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베드로에게도 질문하셨을 때에 이 단어를 쓰셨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 말씀 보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더 아가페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랑하는 자들이란 말은 이 3장에만 4번이나 나오는데요. 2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기억하라. 또 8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잊지 말라. 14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힘쓰라. 또 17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삼가라. 이렇게 말씀하심으로써 그때마다 중요한 문맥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처럼 베드로 사도가 본서의 이 독자들을 향해서 사랑하는 자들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다른 사도들도 자신들의 서신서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부르고 있는데 신약 성경에 보면 한 60번 이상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양떼를 향한 목회자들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서로 간의 성도들에게도 이런 아가페적인 사랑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여기서 첫 번째 서신인 베드로전서와 마찬가지로 수신자들의 진실한 마음, 순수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게 하고 이렇게 본서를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본서를 쓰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거짓 선생들의 가르침에 빠지지 않고 순수한 마음, 또 정욕과 탐욕에 물들지 않고 영적 분별력을 지닌 순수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자극하고 또 계속적으로 기억하게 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영혼과 또 행실을 깨끗하게 합니다. 우리 구약에 보면은 시편 119편 9절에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말씀은 우리 마음과 행실을 깨끗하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구약 성경의 말씀과 사도들의 그 통해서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즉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성도들에게 기억나게 하여 악한 세대를 이기고 소망 가운데에 살아가도록 하는 그 목적에 의해서 이 본서신을 쓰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특별한 예언의 말씀이라기보다는 단순히 구약의 그 선지자들이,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 각 시대마다 살아갈 때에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그 말씀, 쉽게 말하면 구약 성경 전체의 말씀을 의미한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특별히 2장에서 언급한 그 정욕과 악한 탐욕들, 그런 세상 죄악들과 또 3장에서 언급한 주의 재림에 대한 이런 교훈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을 때 어떤 특별히 그 이단들과 또 종말에 관련된 구약의 말씀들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신 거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구약 시대의 하나님 말씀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전해진 것처럼 또 신약 시대에는 그리스도의 교훈들이 사도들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선포되었음을 나타내고 있어요. 즉 본문은 사도들이 전한 그 계명의 실체는 실제로는 그리스도의 계명이고, 사도들의 전하던 그 말씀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구약 성경의 말씀과 사도들에게 통해서 주신 그 말씀들, 다시 말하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기억하게 하여 악한 세대를 이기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도록 하려는 목적에서 이 서신을 쓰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주님의 하신 말씀들을 늘 생각하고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뿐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말씀들을 우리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어긋나 길을 가고 있다면 속히 돌이키시고 회개하시고 용서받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우리가 늘 마음에 새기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지금도 주의 재림을 조롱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3절로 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여기에 말세는 복수의 표현들로 마지막 날들을 뜻합니다. 이것은 심판의 날이 한 날이 아니라 예수님의 초림부터 시작해서 재림의 날까지 계속되는 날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말세란 말은 신약 전체를 가리킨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초림과 함께 인류의 역사의 마지막이 다시금 전개됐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대는 은혜의 때임과 동시에 사탄이 복음을 훼방하는 방해하는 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세에 이 거짓 선생들이 나타날 것에 대해서 성경은 여러 곳에서 우리에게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 보면은 조롱하는 자들, 이 말은 이 거짓 선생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과 또 그리스도의 그 가르침을 무시하고 적대시할 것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조롱하는 태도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들의 어떤 욕망이라든지 자신의 정욕에 눈이 멀어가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먼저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라고 이렇게 조롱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이 거짓 선생들은 주님의 재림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정욕에 빠져서 방탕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자기들의 삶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는 주님의 재림이 없다고 이렇게 조롱하는 것이죠.
구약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편 14편 1절과 53편 1절에 보면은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악을 행하는 자신을 쉽게 말하면 그 정당화하기 위해서 그 죄를 심판하실 분 하나님이 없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서 조롱하는 겁니다. 아, 이 신이 없는데 많이 있다면 지금 이 세상에 다 대답해졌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판단, 이렇게 비판한다는 이야기죠. 그러나 주님의 재림 약속은 즉각적으로 성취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반드시 주님의 재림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재림의 사건이, 즉 우리는 심판과 영원한 생명의 그 사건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재림과 심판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믿는다면 어떻게 감히 정욕에 빠져서 방탕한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주의 재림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직접 약속하셨을 뿐만 아니라 승천하실 때 천사도 약속했고요. 또 사도들 역시 그것을 굳게 믿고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주님의 재림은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 사도 당시에 주님이 벌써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뒤로부터 한 30여 년이 흐른 이 시대까지 주님이 재림하고 오시지 않으니까 그들 어떻습니까? 굉장히 불안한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이 내가 다시 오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그 재림을 위해서 그들은 고대하고 있는데 그 재림이 늦춰지니까 즉각적으로 성취되지 않으니까 초대교회 교인들에게는 정말 큰 불안의 요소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이 바로 주님의 재림이 어디 있냐 이렇게 조롱한다 이 말이죠. 마치 하나님의 공의와 말씀의 실현을 급히 갈구했지만 이루어지지 않는 구약 시대의 그 시편이나 선지자들의 그 근래에 있는 것처럼 즉각적으로 그 재림이 또는 그 하나님의 심판이 성취되지 않으니까 이런 조롱이 일삼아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하박국서 1장 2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께 지금 이 시대의 악한 시대를 보면서 한탄하면서 빨리 하나님의 심판을 내려달라고 이렇게 부르고 기도하는데, 그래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선지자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고대하고 있는데 그 심판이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계속 미뤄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러한 재림의 그 지연과 관련해서 거짓 선생들이 문제 삼고 또 재림의 자체를 의심하며 조롱한 것은 자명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와 말씀은 반드시 실현되는 것처럼 주의 재림 역시 반드시 실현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그들은 조상들이 잔 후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이렇게 조롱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이 신약 성경에서 조상들 하면은 대부분 구약 시대에 살았던 조상들을 의미하죠. 그런데 그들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그 심판의 때, 멸망의 때가 올 거를 기다렸었어요. 그리고 주님의 재림 때를 기다리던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다 돌아가셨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조상들이 살던 때부터 그분들이 다 돌아가신 이 지금까지도 어떠냐? 그때와 마찬가지로 천지 창조는 그대로, 세상은 그대로 돌아가지 않고 그대로 있지 않느냐 이렇게 비판하는 것이죠. 조상들이 살던 때나 돌아가신 후나 지금이나 다를 바 없이 세상은 그대로 있다고 그들은 여기면서 조롱하는 거예요. 그러나 시대가 가면, 때가 지나면 반드시 심판의 때가 있을 줄 믿습니다. 또 여기서 자다라는 이 표현이 있는데요. 이것은 이 죽음에 대한 완곡한 표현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활을 염두에 둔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 후에는 부활을 통해서 살게 될 새로운 세상이 있다는 것이죠. 당시 유대인들은 이 부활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죽음이라고 하지 않고 잔다고 하는 표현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죽음을 잠에 비유하셨는데요. 특별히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에 사람들은 죽었다고 울고불고 떠들면서 이렇게 막 할 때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마가복음 5장 39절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것은 잠과 같이 일시적으로 삶의 모든 것이 동작 중지일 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끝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다시 깨어날 때가 있다는 것이요. 부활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죽었을 때도 잔다, 자다라는 표현을 했고요. 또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죽었을 때 바울은 그들을 예수님 안에서 잠자는 자라고, 잠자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데살로니가서 4장 13절로 14절 말씀 보니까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그러니까 잔다고 하는 것은 반드시 깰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죽음이라고 하는 어떤 순간을 맞이하게 되지만 그러나 언젠가는 다시금 부활할 수 있는, 다시 살아날 때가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죽음 앞에서 이런 부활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마지막 원수인 사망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5절로 57절 말씀 보니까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망은 결국 죄만 죽일 뿐이지 우리까지 죄를 씻어내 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사망은 결국은 사라지고 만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원수를 이 사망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이요 우리의 소망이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반드시 재림하십니다. 다시 오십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으로 굳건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심판과 멸망의 날이 가까이 왔습니다. 우리 5절로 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세상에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살리기 위하여 보호하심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아멘. 오늘 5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리고 물을 수단으로 하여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주님의 재림을 부인하는 거짓 선생들의 주장은 하늘과 땅이, 즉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됐다는 사실을 일부러 잊으려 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은 자연 질서에 의해서 스스로 존재하며 움직이거나 불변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창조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 의해서 좌우되고 변화되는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 1장 2절 말씀 보면은 창세 당시에 그 땅은 형태가 없는 혼돈 상태에 있었고 또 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장 6절로 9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단단한 육지를 만드실 때에 먼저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을 이렇게 나누셨어요.
그리고 또 모든 물들을 한 곳에 모아가지고 어떻습니까? 땅이 묻이 드러나도록 솟아오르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땅이 창조되었었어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하신 말씀은 바로 이 창조 사실을 근거로 하고 있는데, 이러한 사실은 시편 33편에서도 암시되고 있어요. 시편 33편 7절 말씀 보니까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그러니까 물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어떻습니까? 걷어내니까 묻이 땅이 드러나게 되고 그 땅이 솟아올라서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모든 초목 또 동물과 인간까지 살 수 있는 터전이 마련됐다는 이야기죠. 또 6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그의 말씀과 물을 수단으로 해서 세상을 멸망시켰다는 사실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지만 또한 말씀으로 심판하시고 멸망하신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세상이 자연 질서에 있어 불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창조되어져 있고 시작되어져 있고 또 유지되지만 또한 사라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불신앙과 악이 만연했던 그 옛 세상이 물로 멸망을 당했다면은 역시 동일한 악에 빠져있는 현 세상도 역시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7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함께 봅니다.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러니까 창조사에게 물로 심판하셨던 그 악한 세대, 그 옛날 시대의 그 물심판처럼 또한 마지막 때는 어떻습니까? 똑같은 그 악한 세대를, 그 세상을 이제는 불로 심판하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라는 이 시점은요, 과거의 물심판 때와 대조적으로 이제는 종말의 불심판을 준비하는 이 시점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과거의 물심판과 대조되는 심판, 곧 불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언제? 이제, 곧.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세상을 창조하는 수단도 되지만 또한 세상을 심판하는 수단도 된다는 것입니다. 홍수 심판 이후로 계속해서 하늘과 땅이 이제 불심판을 위해서 간수되어졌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노아 시대 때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다는 게 어떻습니까? 육지만, 땅만 심판당했잖아요. 그러나 마지막 때에는 지금 노아 시대처럼 불경건한 사람을 멸하셨을 때처럼 심판하실 때에는 얘는 땅만 아니라 어디까지? 하늘까지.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즉 하늘에는 누가 있습니까? 바로 사탄 마귀 권세가 하늘을 공중 권세를 잡고 있잖아요. 그들까지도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땅에는 모든 불경건한 불의한 이런 사람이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다 멸하겠지만 뿐만 아니라 어둠의 세력, 악한 영, 마귀의 세력이 존재하는 그 하늘까지도 다 멸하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그 불심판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이 베드로 사도가 지칭하는 이 불심판을 통해서 멸망을 받은 자들은 마치 과거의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이 멸망을 당했던 불경건한 자들처럼 똑같은 자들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스스로 타락할 불경건한 자일 뿐 아니라 또한 다른 사람들을 유혹해서 멸망에 빠뜨리고 있는 조장하는 그런 거짓 선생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심판을 벗어날 수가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심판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악을 멸하고 정화시키는 역할을 해요. 이는 땅과 하늘까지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제 마지막 때를 향해서 그를 간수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때 하나님이 작정하신 그 심판 때가 오면은 하늘과 땅까지 다 멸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회개를 기다리시면서 계속하여 심판을 늦추고 계셨습니다. 경건하지 않은 자들이 회개할 때까지 기다리고 그 멸망을 계속해서 이렇게 늦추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보호가 멈춰질 그 종말의 날에는 역시 그들은 큰 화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그 재림이나 또는 심판이 없다고 주장하는 자들, 그런 불경건한 자들 또는 거짓 선생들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그 사랑과 보호하심을 오해하고 곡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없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오고 회개하고 돌아오기까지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불경건한 자들도 깨닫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불심판을 향해서 다가가는 자들, 그러나 때야 될 때까지 간수해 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또 세상 끝, 또 심판과 멸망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의 말씀, 서로 사랑하라, 서로 의지하라, 주의 은혜 안에 거하라, 주의 말씀 안에 거하라 생각하면서 정말 마지막 때를 달려가고 있는 이 시대, 정말로 종말의 때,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이제는 세계 전쟁으로 이렇게 확산될 조짐도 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지금 북한에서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그런 단거리 미사일을 계속 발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반도, 우리 남쪽까지 멸할 수 있는 그런 핵탄두를 장착한 미사일을 계속 발사하고 있어요. 결국은 이 땅까지도 위험에 빠지고 있습니다. 핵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곧 다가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지막 때를 향하고 있는 이 불의 시대를 늘 바라보며 늘 깨어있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